Hi guys, it's Sarah from L I English. How's your Monday treating you so far? 월요일 잘 지내고 계세요? Did you have a good weekend? 좋은 주말 보내셨나요? 어제는 설날이었죠? Happy Korean New Year's Day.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연휴니 행복한 연휴 보내시길 바래요. 연휴 동안 잠깐 시간 내서 엘아이와 영어 공부까지 하시니 얼마나 의미 있는 연휴인가요? 설하면 빠질 수 없는 이야기 나이. 올해는 한국에서도 국제적인 만 나이를 사용하기로 했대요. 여러분 의견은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두 살씩 어려지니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온 뒤로 나이가 갑자기 더 먹어버린 느낌이었는데 브라보입니다. 브라보! 그래서 오늘은 나이에 관련된 표현 같이 배워봐요. 첫 번째 표현은 나이값 좀 해 라는 표현이에요. 이런 이야기 들어보시거나 해보신 적 많으시죠? 비밀인데 전 개인적으로 많이 들어본 편입니다. 자, 이 표현은 영어로는 act your age 혹은 be your age 라고 합니다. Act your age, be your age. 너의 나이처럼 행동해라. 너의 나이처럼 되어라. 나이값 좀 해라. 거의 단독적으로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응용하실 필요도 없어요. Act your age, be your age. 나이값 좀 해. Stop whining, act your age. 그만 좀 찡찡대. 나이값 좀 해. Stop whining, act your age. 그리고 한국은 신발 사이즈가 이백삼십, 이백오십, 이백팔십 이렇게 숫자가 큰 단위로 나오지만 많은 다른 나라들에서는 five, five half, six 이렇게 비교적 작은 숫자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도 써요. Act your age, not your shoe size. 네 나이처럼 행동해. 네 신발 사이즈 말고. Act your age, not your shoe size. 재밌죠? 근데 전 평생 철없이 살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두 번째 표현은 나도 어른이야. 나도 다 컸거든. 나도 다 알아. 이런 표현이에요. 얕보지 마라 라는 뜻으로도 쓰이고요. 바로 I wasn't born yesterday. 나 어제 태어나지 않았어. I wasn't born yesterday. 즉, 나 어리지 않아. 나도 알 건 다 알아. 그러니 얕보지 마. 날 호락호락하게 보지 마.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엄마, 아빠, 언니, 누나, 형, 오빠에게 반항할 때 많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문 볼게요. Sarah, stay out of this. You're too young for this. 세라, 넌 이 일에서 빠져. 넌 이 일을 하기엔 너무 어려. I can handle this. I wasn't born yesterday. 나 감당할 수 있거든? 나 할 수 있어. I can handle this. I wasn't born yesterday. 애니쌤은 허언증 환자니까 얼토당토 않는 말, blah blah, 구라구라, 허언증 남발을 할 때 I don't believe it. I wasn't born yesterday. 나 믿지 않거든. 나 어리지 않아. I don't believe it. I wasn't born yesterday.
세 번째 표현은 충분히 친한 사이에서 쓰면 재미있는 농담이 되고요. 안 친한 사이에 쓰면 배은망덕한 놈이 될 거예요. 참고하고 적절한 때에 쓰셔야 됩니다. 젊은 내가 양보할게 라는 표현인데요. 영어는 age before beauty 라는 표현이에요. Age before beauty. 미녀보다 노인 먼저, 즉 우리 친한 사이니까 나이 차이가 있을 때 무언가를 양보하면서 농담으로 노인 우대할게, 언니가 먼저 앉아, 형이 먼저 쓰세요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딱 그 정도로 쓰셔야 해요. 진짜 친하지도 않은 나보다 나이 많은 분께 미녀보다 노인이죠 하면 와, 늙고 예쁘지도 잘생기지도 않아서 불쌍하니 이거 먼저 하세요. 젊고 예쁘고 잘생긴 내가 양보할게요. 이렇게 들릴지도 모르니까요. Come on, Annie, take a seat. Age before beauty. 자, 애니 언니 앉아. 노인 우대야. Come on, Annie, take a seat. Age before beauty. Don't worry, Annie, I'll do that. Age before beauty. 애니 그거 하지 마, 내가 할게. 애니 많이 늙었으니까 많이 젊은 내가 배려할게. Don't worry, Annie, I'll do that. Age before beauty. 다음 표현은 나 나이 드나 봐. 깜빡깜빡하네. 어머머머머머, 까르르 까르르 나 좀 봐. 폰을 들고 있으면서 찾고 있었어. 까르르 까르르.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영어로는 have a senior moment 라고 합니다. Have a senior moment. 나 나이 드나 봐. 깜빡깜빡하네 라는 표현이에요. Oh my gosh, I ordered this twice. I must have a senior moment. 어머나, 이거 두 번 주문했네. 나 나이 드나 봐. 깜빡했어. Oh my gosh, I ordered this twice. I must have a senior moment. Oh no, I can't find my phone. 어머머머, 나 폰을 못 찾겠어. Annie, we're on the phone now. Annie, 우리 지금 통화 중이야. Oops, I must have a senior moment. 어머, 내 정신 좀 봐. 나 나이 드나 봐. 깜빡깜빡하네. Oops, I must have a senior moment. 다음 표현은 마음만은 청춘이다. 마음만큼은 젊고 어리다 라는 표현이에요. Young at heart. 심장은 어리다. 설명이 따로 필요 없는 표현이죠. Even though Annie is quite old, she is still young at heart. 애니가 나이가 들긴 했어도 마음만큼은 청춘이더라. Even though Annie is quite old, she's still young at heart. Hey, let's do this. We are young at heart. 야, 이거 하자. 아직 우리 마음은 청춘이잖아. Hey, let's do this. We are young at heart. 이 표현은 정말 따로 설명이 필요 없죠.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거나 나이를 드신 분들을 설명할 때 그분들이 나이는 있으셔도 참 젊으시더라, 참 젊게 사시더라 이런 뜻을 긍정적으로 말하는 표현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나이에 비해 성숙하신 분들 있으시죠? 농담 삼아 애늙은이 같다라는 표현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저 속에 영감이 들었다라는 표현도 사용하죠. 영어로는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젊은 어깨 위에 나이 든 머리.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몸은 젊은데 생각하는 건 성숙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나이는 젊으나 노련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He's much younger than me, but he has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그는 나보다 한참 어리지만 지식이 풍부해. He's much younger than me, but he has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대부분 이렇게 긍정적인 칭찬의 의미로 쓰이긴 하지만 어감의 차이를 주시고 상황이 뒷받침된다면 비아냥대는 부정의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떼는 말이야, 네가 그걸 알아? 내가 한창일 땐 말이야, 어린 놈의 새끼가 말이야, blah blah. Sarah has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세라는 젊은 꼰대야. Sarah has an old head on young shoulders. 이렇게요. 사실 저는 젊은 꼰대는 아니고요. 젊고 싶은 꼰대입니다. 오늘 배운 표현들 어떠셨어요? 설이고 연휴고 새해가 시작도 했고 친척들도 많이 만나니 자연스럽게 좋든 싫든 많이 나오는 나이 이야기, 나이에 관련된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친척들이 혹시라도 나이에 관련해서 잔소리라도 하신다면 할 말 있음 영어로 해! 라고 전해주시고 엘아이 영어를 전파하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은 연휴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이번 주 한 주 많이 추울 예정이라고 하시니 따뜻하게 지내세요. Bundle up and stay warm. Have a great week. Bye.